골프 앤 스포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매홀 미션이다. 이제 시작이다, 필사꾼.
Nearest challenge.
일단 핀 쪽으로 딱 가고 있는데, 어, 일단 똥길용을 피했습니다.
와.
똥규보 만들러 가시죠.
말 조심하세요. 제가 씌울 수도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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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죄송해요.
네. 아,
디보트 신경 썼어?
모르겠어요. 뭘 한 거지?
느낌이?
오, 잘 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김오빠한테 졌어? 와! 와, 대박! 어디? 저는 이거 라인을 놓지 않아요.
좋아.
와! 아니, 나도 이상한데?
근데 진짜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승호입니다. 저스트라인 필사꾼 시즌 삼 이 라운드의 날이 밝았습니다. 제가 지금 날이 밝았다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날이 밝았다고 하기에는 아직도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우리 악덕 제작진들은 오늘도 프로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스탠바이를 시키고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좀 프로들이 많이 지금 졸립고 비몽사몽일 테니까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님들 들어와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굉장히 이른 시간이에요. 프로님들 컨디션이 그렇게 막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김세영 프로 좀 어떠세요?
네, 저 촬영 들어오기 전에 언니들한테 이렇게 얘기만 들었지 진짜 이렇게 깜깜한데 아직 해도 안 떴는데 <laughs> 잠도 못 재우고 이렇게 촬영할 줄 몰랐는데 네.
네. 이게 시작일 것 같죠? 끝까지 이렇게 가요. 우리는 시즌 끝까지 새벽 시간에 스탠바이에서 진행을 하니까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아, 지난 오프닝 때 엄청난 임팩트, 우리 신노스 씨, 사우디카.
사와디캅. 원래 우주인은 잠이 없습니다. 우주의 기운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아, 좀 아침 일러서 그런지 좀 그때만큼 컨디션이 <laughs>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좀 안 좋아요.
네, 그리고 우리 또 조연희 프로 어떻게 지냈어요?
어, 저는 이제 필사꾼이 우리 여기 스타 메이커 프로그램이잖아요. 필사꾼 덕분에 제가 하루하루 요즘 많이 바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우리 유용혁 프로랑 조연희 프로가 이렇게 팀을 이루는 게 저는 좀 아, 재밌다고 느끼는 게 그때 조연희 프로 설문조사 때 아, 유용혁, 용혁 오빠랑 같은 팀 하고 싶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laughs> 네. 네. 네네, 그쵸. 음.
네, 어떠세요? 좀 같이 오늘.
어, 너무, 너무 좋은데요.
그래요?
네, 일단 비주얼상으로 저랑 좀 이제 급이 맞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렇게 팀을 잘 꾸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네.
네, 저희는.
역시 팀워크가 아주 좋습니다.
아, 시작부터 좋은데요. 사실 지금 아, 팀 조아서영과 팀 김세상 오 대 삼, 아, 오 대 이죠. 오 대 이로 쓰리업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지만 그 카드를 드리기로 했잖아요. 기억하시죠? 네, 이렇게 다섯 개 조연희 프로.
와, 음, 대박.
우리 여기 <laughs> 김세상은 네, 단 두 개예요.
자, 하나씩 나눠주시죠. 네, 하나씩.
네, 두 개입니다.
아, 조촐하네, 조촐해요.
응, 사이좋게.
사실 그 지난 일 라운드 때를 한번 기억해 보면 그 팀장들이 각각 출전을 해서 굉장히 시작이 중요했던 라운드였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김규보 프로가 팀장으로서 조금 아쉬웠거든요.
네. 네. 그래도 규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제가 또 넘겨받아가지고 오늘은 또 조아서영을 싹 눌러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에이.
규보야, 괜찮아?
아, 감싸주는 겁니까, 우리 팀장?
괜찮아, 규보!
그럼 오늘 만회할 수 있는 겁니까?
그럼요. 당연하죠. 저는 오늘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유.
Come on!
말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말이 많죠.
<laughs> 예.
질 자신이 없습니다. 괜찮아, 규보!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번 파이팅 하면서 출발할까요? 여기는 뭐 어쨌든 지금 여유 있는 상황이니까.
아, 그럼요.
네.
부장님이.
저희는 뭐 제가 이제 큰 핸디를 드렸어요. 제가 밤을 새서 왔습니다.
아, 오늘 밤을 샜어요.
네. 그래서 뭐 질 자신이 없다고 저기 드록바 형님께서, 드록바 형님께서 계속 이렇게 너무 <laughs> 하시는데요. 어, 저희는 뭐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요.
아, 그럼요. 예.
네.
역시 뭐 방송을 잘하시는 만큼 빌드업도 잘하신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라운드 출발하기 앞서서 국가 들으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시작!
ประเทศไทยรวม เรือ ชาติชาติไท ย
네, 가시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필사꾼 시즌 삼. 각 홀별 상품을 차지하게 될 프로는 누가 될까요? 홍천에서 펼쳐지는 이번 시즌 경기 방식은 포섬 매치 플레이 방식입니다. 두 팀으로 총 칠 라운드, 라운드별 구 홀씩 진행하고 매홀 승리팀이 one up씩 획득하게 됩니다. 단 칠 라운드는 여덟 명이 모두 출전하는 빅 라운드인데요. 종료 시 up수가 많은 팀이 최종 우승하게 됩니다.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아, 멘트 뺏겼다. <laughs> 아, 아, 일단 저는 진짜 이거 필사꾼 오랜만에 찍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만반의 준비를 했거든요.
음.
어떤,
음,
저는 일단 이번 주는 제가 집이 서울인데 서울에서 하루도 못 잤어요.
그래 보이세요. 음. 와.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연희
어,
맞아, 맞아.
프로.
몇 개야 집이 도대체 요즘은.
<laughs>
어, 부럽다.
그러니까,
부산 갔다, 제주도 갔다.
한 다섯 개 정도? 음. 어, 제주도 갔다가 부산 갔다가 오늘 이제
그러니까
제일 바쁘신 것 같아요.
홍천까지. 네.
네.
음.
공치다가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
어, 전 공지다 죽어도 좋습니다.
<laughs> 아,
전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이니까요. 아니, 근데 세영이는 어떻게 지냈어? 촬영하고 세영이도 되게 바빴을 것 같은데?
네, 저도 그 다른 프로그램 이제 준비하면, 준비하면서 촬영하면서
응. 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런 것 같아.
음,
네, 근데
여기도 있나?
음.
저 결과가 좀 좋게 나와가지고 네, 그래도 운 좋게도 여러 많은 사람들이 좀 응원해줘가지고
오, 진짜 봤어. 맞아. 음, 음, 음.
음.
그래도 이제 커피를 쏘기로 했는데 도대체 언제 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커피 안
그러니까
될지.
쏴?
근데
왜
너는 커피가
없더래,
커피 안 쏴?
없어.
커피가 오니까.
어.
어, 그랬구나.
분명 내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커피를 지금 채취하고 있는 중이래요, 지금.
아, 그렇죠.
그 마지막 회 때 이제
페루에서.
어.
저희 다 모였을 때 이제 제 커피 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나도 근데 말을 들어보니까 전 오늘 그냥 편하게, 예, 김세영 버스 타려고요.
넘어갔어? 응, 응, 응.
예, 김세영 버스 타가지고
아, 버스.
아,
탑승해가지고 앉아만 있으면 아마 그냥 이기지 않을까 싶네.
아니 오빠 그거 알아야 돼. 우리 지금 쓰리 다운이래요.
그치?
쓰리 다운. 각오하세요, 둘 다.
들리는 소문으로는 연희가 오늘 밤을 새고 왔다고.
응.
와,
네, 밤을 새고 왔어요. 왠지 알아요, 오빠?
요정은 잠이 없는 건가?
어, 아이씨.
<laughs>
멘트 또 뺏겼어.
다시 다시 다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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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연, 예. 아, 내가 들은 말로는 연희가 오늘 밤 새고 왔다고 들어, 그러, 그러더라고.
응, 응. 오빠 원래 요정은 안 자요.
응.
네, 잠을
아,
잠이 없어?
안 자고도 골프를 치고 할 거 다 하고.
요정 원래 안 자는구나. 난 요정 못 하겠다.
<laughs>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 피곤해.
어,
그래서 아니 일단 시간상 바로 또 이제 저녁 스케줄 하고
음.
음,
또 우리가 지금 새벽에 촬영을 해야 되니까 잠을 잘 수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음.
진짜 이 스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대단한 것 같아, 진짜로.
이게 다 여러분 필사꾼이 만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스타 메이커.
<laughs> 스타메이커.
이 라운드 관전 포인트! 요정 연희 프로가 새로운 멤버들에게 한 수 가르쳐줄 수 있을까요? 또 새로운 멤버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 라운드로 떠나보시죠.
와우, 퍼티스트.
어우, 퍼팅의 아티스트.
저 이거 필요해요.
필요해?
네.
따버리자, 우리.
야,
이거 되게 좋아. 내가 해봤는데 연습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음.
퍼팅의 아티스트, 퍼티스트.
<laughs> Yes.
네.
연희 이거 다섯 개 있다는데 집에?
멘트 하나 안 놓치네.
야, 다섯 개인데 하나 드릴게요, 오빠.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이거 우리
가운데가 조금 편치 않은데?
그거 오픈해 주세요.
이거를요?
이렇게?
도와줄게. 이렇게 하고.
어?
아.
뭐지?
오, 이건
조커 멀리건.
뭐야?
이거 뭐예요?
퍼터까지 포함이에요.
중에 와, 대박. 그럼 퍼터 받고 멀리건 받는 거네요.
Why so serious? 조커 멀리건.
진짜.
Why so serious?
아니. 아, 진짜 피곤하다 벌써. 진짜.
아침부터 아침부터.
저 일 번 홀은 여자분이 먼저 치실 거고요.
어,
공인구 확인 좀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일 등을 할 거기 때문에 일 번이에요.
일 번. 네.
저희는 이 번입니다.
네.
티샷 순서 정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티샷 순서?
어떻게 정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가 제일 무난하죠.
가위가위보로 하시죠.
그래, 가위바위보 해보자.
아니 뭐 나이 순으로 할까요?
어?
네, 가위바위보 하시죠.
아, 예. 아니, 나의 공격을 하시네.
아유, 아, 시작부터 어, 신났어 이거.
진짜.
야, come on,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어떻게 할까요?
정해, 알아서 해.
어,
언니 먼저?
전 먼저 치겠습니다.
어, 생 먼저.
오, 기선제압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막내 패기.
하겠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가시죠. 네, 은근히 여기가 은근히 오르막이 많아가지고 티샷 할 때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좀 돼요.
음. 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골프장이.
음. 넓은 편도 아니고 약간 블라인드 홀도 많고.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린이 진짜 약간 좀 넓어가지고 퍼팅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 그렇게.
맞아요. 자칫했다가 뭐 사십 미터 퍼터에 작년에 사십 미터 퍼터도 한 적 있어요.
음, 맞아, 해보니까 쳐보니까 꽤 어렵더라고 저게.
맞아.
음.
너무 커, 그린이. 자, 첫 티샷 하네.
어, good shot.
오, 아, 공이 소리 지르면서 날아가요.
샷!
아, 나 작년 또 수빈 언니 생각날라고. 아, 트라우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이팅!
막내, 막내. 아, 역시 막내가
터, 첫 티샷 어땠어?
아, 좀 떨려가지고
패기가
떨렸어? 떨린 거 치고는 너무 잘 나갔는데?
말이랑 행동이랑 너무 달랐어.
가벼, 가볍게
완전
어, 어.
쳤어요, 그냥.
정가운데로 왔어 그냥.
저는 안전하게 페어웨이 살짝 좌측을 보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요즘에 근데 연희가 일이 많아가지고 많이 피곤해, 힘들어해.
저도 일이 많아지고 싶어요.
샷!
오, not bad. 하겠다.
벙커 왼쪽인데 벙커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오, 넘어간 것 같은데? 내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지금.
어.
아, 잠깐 공이 제 공이 없는 걸 보니까요.
아, 저기 있어요.
어, 있어요?
네.
어, 저거 제 공이에요?
네, 네.
그럼 당신 공은 어디까지 가신 거야?
아니야, 저기 세영일 거야.
저게 세영이 거야. 언니는 완전 벙커로 휘었어.
연예인권이 뻥커 같아.
어, 어?
오빠, 죄송해요. 첫 샷부터 벙커를 치게 해서.
아이, 괜찮아.
아니, 근데 이게 제 거 같은데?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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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아, 맞네, 살았네.
여기 있네.
네.
아, 나 진짜.
아닐 수도 있어.
아우.
<laughs>
아, 드롭바.
근데 내가 아까 눈이 안 좋아가지고 노안이어서.
<laughs> 아우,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음, 근데 여기 조금 내 기억으로는 핀보다 크면은 내리막에 살짝 좀 짧아도 제가 어프로치 열심히 해볼 테니까.
응. 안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한번 찍어주세요.
아유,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백삼십 되나요? 백사십?
어, 오르막까지 백삼십.
백삼십?
네. 그러니까 오르막 팔 미터 나온 거거든요. 실거리 백이십.
얼마 나와? 야드로?
백구 야드요.
구 야드? 백구 야드?
오빠 야드 써요, 근데?
야드 써. 근데 해줄게, 미터리다.
난 미터 쓰는데.
계산해줄게. <laughs> 걱정하지 마. 어.
평평하지 않은 라이에 심지어 페어웨이에 이슬까지 지금 있어서 오빠가 살짝 힘을 빼고 쳐주길 바라면서.
저 왼쪽 아닌가요?
살짝, 어, 얘 살짝 좌측인데요. 어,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벙커 들어갔으면 어떡해?
괜찮아, 오빠. 뭐 작년 필사꾼 못 보셨군요. 제가, 제가 또 잠원동 벙신이라고.
벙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본 거 같아, 본 거 같아.
네. Good shot. 자, 신호수는
야, 잘 친 거 같은데?
들어가!
오, 나이스!
안 들어가나? 가만! 그치? 잘한 거 같아.
그냥 티샷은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상희 오빠가 어, 너무 세컨 샷을 잘 쳐가지고.
첫 번째 샷 솔직히 말해서 이 주 만에 치는 거라 가지고 많이 기대했었는데 기분 좋았던 것 같아.
저희는 왼쪽으로 갔거든요? 보셨어요, 혹시?
네. 못 봤어요.
몇 미터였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백...
우리는 아, 공개하지 마.
몇 미터였죠?
구십 미터 남았어.
아, 아, 맞아, 맞아.
구십 미터.
구십 미터.
어? 아,
아, 저게 어려운 거.
어, 이거 클 것 같은데 살짝? 아닌가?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좀 큰 것 같은데?
아, 근데
안 큰 걸려나?
자, 저 전문 와!
경사가 너무 안 좋은데?
야!
미쳤다!
신노스의 환상의 샷!
와! 야, 진짜.
오케이인데?
야!
보고 있나?
아, 차라리, 차라리 버디로 지는 게 나아.
그래, 차라리 버디를
어, 차라리 버디로 지는 게
신노스의
치는 게.
나아. 어.
신노스의
네, 열심히
저희
파격적인 샷.
해볼게.
오케이인가요?
아이, 마무리하세요.
아유, 첫 홀인데.
<laughs>
용혁아, 오케이 없어 우리?
그런 거 없어요. 첫 홀이잖아요.
그래, 알았어. <laughs> 두고 보자 한번. 어.
근데 저기 아까 박힌 것 같았거든요, 벙커에.
음. 쉽진 않아. 여기 지금 벙커가 언둘이 심해가지고.
네, 스탠스도.
어, 이렇게 내리막 경사의 벙커는 채를 일단 짧게 잡고 중심을 앞에다 유지해서 간결하게.
아, 제가 왼쪽으로 쳐놔가지고 첫 홀부터 좀 미안하게 됐네요.
야, 잘했어, 잘했어.
도망가라.
박혀 있었는데 진짜 잘, 진짜 잘했다.
잘 빼낸 것 같아.
모래가 너무 젖어있네, 아침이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퍼터 치는 거 보고 그러면은 하면 되겠다. 못 넣으면 복이니, 뭐야, 복이니까 이기는 거니까. 아, 우리가 먼저 할까 그냥?
먼저 하세요.
네, 먼저 하세요.
왜 내 의사는 안 물어?
세영이 차례인데요. <laughs>
아쉬우니까. 자, 조연희, 아, 저기 세영이가 지금 버디 퍼팅 하고 있습니다.
좋겠다.
네, 네.
첫 버디.
첫 홀, 네, 첫 홀 핸디캡 주죠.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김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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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야, 네,
<laughs> 까먹고 있었어.
그리고 일 업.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고 조금 멀리건까지.
와, 이게 중요했네.
아, why so serious?
멘트 하나를 안 놓쳐요.
어. <laughs> 어.
욕심이 있네. <laughs>
막내가 넣었으니까 막내 가져라. 어.
야,
네,
아, 이거 저 가지라고요?
그럼
여러분들 첫 홀 버디 치면은 그 라운딩이 잘 안 된다는 그런
아.
속설이 있죠.
속설이 맞아요.
네,
그
알고 계시죠,
맞아요.
속설을
다들?
첫 끝발이?
깨버리겠어.
개끝발이다.
근데 그건 진짜 국룰이에요.
<laughs>
국룰이에요.
아, <laughs>
왼쪽으로 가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야, 근데 두 사람의 환상 조합이었다, 그죠?
음.
어, 그러니까
아,
티샷 잘
잘 치고
그니까
치고, 세컨 잘 치고, 퍼터 잘하고.
상희 오빠가 네, 세컨을 너무 잘 쳤어요.
버디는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요.
막내가 또 어, 잘 쳐놓으니까 치는 거지. 어.
시작이 좋네요.
아, 진짜 저기 멀리서 길용 오빠 울고 있는 소리 들리네, 지금.
시작이 좋아. 길룡이 형 보고 계시죠?
아니, 첫 홀부터 이렇게 버디를 만나요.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우리 막내가 잘해줘가지고 또 우리가
오빠가 세컨을 너무 잘 쳐줘가지고.
아니, 두 사람의 이 조합이 너무 좋았어,
<laughs>
예.
사실.
아, 근데 또 이번부터 또 억울해질 거예요.
음.
둘이 또 싸운다 이따가.
그럴 리 없습니다.
근데 잠깐만, 여기 똥 이거
화기애애한 분위기 항상.
어, 이거 많이 보던 건데.
보이세요? 네, 저번에 규보 오빠가
어서 봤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쓰지 않았어요? 음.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건 진짜 안 쓰고 싶다.
획득을 해서 씌우는 거군요.
네.
상대방에게.
세영이는 붕어빵이 어울리겠는데?
아, 저는 이 똥만 아니면 돼요.
똥을 줘야겠네.
괜찮아. 우리가 쓸 일 없어.
똥을, 똥을 줘야겠네.
<laughs> 똥을 줘야겠어.
세영이는 똥 당첨입니다, 지금.
어.
그 뭐야, 내가 저거를 꼭 씌워줄게 여기한테. 화이팅.
벙커를 보고 쳐야 되나요? 벙커 우측?
벙커 살짝 우측.
야, 세영아, 좋아, 저, 저,
아,
어.
저 여기 어디로 가야 돼?
네.
여기 좋아?
어, 오빠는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네, 벙커 넘겨도 될 것 같은데.
형님 살살 치세요.
넘겨?
우리가 오늘 이 장타자들이랑
오케이.
아, 그 단탄데.
붙었어요. 진짜 힘이 안 들어갈래 안 들어갈 수가 없어.
근데 이 홀이 좁거든요.
그치. 이 홀이 또 좁아서.
<laughs> 지금 상당히 걱정돼요, 지금.
음.
<laughs>
Wow.
와!
Wow. Wow.
와!
Wow.
뭐야?
야,
Wow.
잘 치네.
나이스 드로우.
아, 부담스러워. <laughs>
아니야, 오빠 할 수 있어.
뭐 한 이백팔십은 나간 것 같은데?
아니, 오빠 비거리 몇 미터 나가요?
비거리 치는 만큼 가는 것 같아.
어. 어, 지금 거의 진동이 오빠랑 비슷하게 나가나?
어, limit이 없어. 진동이한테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냥 괴물이라서.
그치, 오빠는 이 세상 거리가 아니지, 진동 오빠는.
근데 그분은 체격도 되게 왜소하신데 거리가 많이 나가시더라고요.
어.
아니야, 실제 보면은 빵내가 장난 아니야.
커요?
어, 하체가 좋으죠, 하체가.
아, 엉덩이가 커야
하체가 장난 아니야.
어.
거리가 많이 나간다고?
어.
저 왜? 아니,
아, 너무 급하게. 오, 볼.
살짝 우측인데.
우측인데 살짝?
아, 야, 야.
야! 그렇게 소리 지르면 들어오니?
세이브지, 이게 세이브지.
어. 아, 잘 치네.
아, 재밌네요.
진짜 오빠 잘, 진짜 잘 쳤다.
지금, 지금 둘이 텐션 올라왔어.
응, 응.
근데 이럴 때 오빠 끌어올려야 돼, 우리도.
아우,
아, 그럼요, 그럼요.
팔팔 끌어올려야 돼. 와.
아, 신노스, 아, 역시 임팩트가 어마무시한 것 같아.
재밌네. 에.
어, 진짜.
운이었어, 운. 에.
이래서 이렇게 장타자들보다 먼저 쳐야 돼요.
먼저 쳐야 진짜.
어, 먼저 보고 나면
근데 스윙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되게 진짜 순두부같이 치는 것 같아요.
순두부 같이 생겼잖아.
<laughs>
막내야, 얼마 줄까?
아, 순두부처럼 생겨가지고 공 치는 것도 순두부만.
그래. 아니, 내가 보니까 상희 오빠는 저기 입 딱 다물고 공 칠 때가 제일 멋있어.
아, 맞아요. 그러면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laughs>
야, 근데 다들 몸 하나도 안 풀고 잘 친다.
그러니까요. 몸을 안 풀게 해주네, 진짜.
음.
아, 몸 풀리면 안 맞지, 이게.
우리 용혁이 오빠는 방송을 알아서 일부러 아슬아슬하게
아,
아,
저렇게 어, 죽일 듯 말 듯
그렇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부담이
살려놨어.
죽일 듯 말 듯.
너무 돼가지고 지금.
어, oh my God!
와. 와, 거기 아니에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네, 벙커에는 공이 안 보이고요. 좀 더 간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같이 가자. 저 앞에 있나? 벙커요?
어! 오빠 잠깐만.
어?
벙커 들어갔대요.
아니, 아까 그렇게 잘 치더니.
아니 아까 계속 카트에서 드로우 치는 방법 알려주겠다 뭐 어깨 이렇게 뽕이 들어가시더니 오빠!
맞아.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무슨 일이에요?
네, 안 들립니다.
뭐야?
거기 뭐 아는 사람 있어요? <laughs>
민망하네. 이백팔십이라고 막 그랬는데.
아니 오빠 잘한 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아유 오빠 신경 쓰지 마요 신경 쓰지 마.
아, 진짜. 아, 나 자존심 상했잖아, 살짝. <laughs> 오, 잘 쳤어요. 샷!
어.
본대로 정확하게 가네.
아 제가 원래 시키는 대로 좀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야. 아니, 아까 헤더듀티 보기로 했었는데 진짜 갖다가 붙이셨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세영아, 세게 안 쳐도 돼.
네.
백,
저기 어, 연희 언니 있는 데가 몇 미터 정도예요?
백오십 미터밖에 안 돼. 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아니 지금 세영이 벙커샷 하고 있어요.
응.
상희 오빠.
아니, 아까 티샷을 잘 맞은 걸로 봤는데.
음. 그러니까 나는 드로우 엄청 잘 걸린 줄 알았는데 하, 이만큼 힐드로사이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겸손해야 돼, 겸손해야 돼요.
응.
아, good shot. 아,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요? 벙커 아니고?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오케이. Lucky, lucky bounce.
어, 잘 갔어요.
Good shot. 아까랑 똑같, 그쵸?
와, 비슷해. 어.
근데 오르막도 비슷하게 있는 것 같고.
없으니까 지금 거리가 백팔 나오니까 오르막 거의 없으니까 한 백십 보면 될 것 같아.
오르막 안 봐요? 이, 이 미터 보면 돼.
어, 백십 보면 될 것 같아.
어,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일 년 만에 요정이 다시 힐드로사이에 컴백을 했어요. 제가 올해는 조금 더 완반히 준비를 해서 필사꾼을 잡아먹겠습니다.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유, 예, 예. <laughs> 노력해 주십시오. 백십오에 네, 중핀, 아핑성 중핀인데.
백십오.
오,
핀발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오케이.
괜찮아. 살짝 컸죠?
네, 살짝 큰 것 같아요.
어, 용혁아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용혁아 일로 와봐.
<laughs> 아니,
잠깐만 와보겠니?
아직,
음. 자, 자신 있다면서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직?
저기 언덕이 하나 있어요. 언덕 넘어서 올라간 것 같아.
음.
지금 상황이 백십인 것 같고요. 앞핀성인 것 같고 저희가 한번 네.
또 상희 오빠가
또 붙이진 않겠지?
에휴.
아, 아니야, 저널이.
아.
어, 뒷땅 쳤어.
오, 오, 오빠는 살짝
뒷땅 아닌데?
아닌가?
왼쪽.
<laughs> 오, 잘 쳤네. 미안.
내려와!
<laughs>
내려가!
뒷땅 친 줄 알았다, 난.
아니야, 뒷땅 아니야.
<laughs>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영이랑 저랑 퍼터 싸움이 되겠어요. 아, 근데 나 이거 데자뷰인가? 작년에 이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작년에 근데 잘 쳤어.
오, 잘했어, 잘했어. 완전 잘했어.
진짜 저렇게 치려 그래.
대박.
음, 좀 부드럽게.
봤는가?
와, 요정은 다르네.
잘했네. 잘해도 어차피 two putt이야.
그래, 어차피 똑같아, 똑같아.
어, 어차피 two putt이야.
아, 봤는가?
대박. 와, 요정은 다르네.
오빠 날개 가져와 빨리.
아, 어, 알겠어.
날개 가져와.
기다려봐.
<laughs> 그린이 좀 딱딱한 것 같아, 그죠?
네, 쉽지가 않은 어프로치여서.
저와 서영은 좋은 그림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네. 어프로치도 보여주고.
이 위치가 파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어 보여요.
아, 좀 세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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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빠 날개 가져와 빨리.
어, 알겠.
집에 가자 오빠. <laughs> 집에 가자. 더 험한 꼴 보기 전에 집에 가자 우리.
어, 좀 왼쪽이 좀 있고요. 오르막 갔다가 내려가는 라인. 잘한 것 같은데.
짧아, 짧아.
오.
아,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아, 잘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순조롭네 오늘도.
아니, 내 라이가 엄청 많네.
내가 처음부터 세영이랑 치고 싶어 했잖아. 팀워크 좋은 것 같아 우리가.
힐드로사이가 그린이 어려운 것 같아.
어. 진짜 어려워.
응.
음, 장난 아니야.
들어가. 와우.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신상희 프로한테 말렸습니다. 첫 일, 이 번 홀부터. 아, 일단은 몸도 좀 안 풀리고 했었고 긴장은 사실 많이 안 됐거든요. 근데 제가 못 친 거죠.
저랑 용혁이 오빠랑 살짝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요. 음, 집중을 좀 못한 것도 있었고 또 제가 오랜만에 필사꾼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살짝 그 긴장감이 다시 이렇게 좀 상기가 되면서 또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맑은 하늘과 미세먼지 없는 공기, 힐드로사이로 놀러 오세요. Come on!